안 보여, 안 보여. 왜 멀티태스킹 안 돼, 된장!
1번.
안에서.
1번. 밖에서 먼저.
밖에서 가만히.
갱신하고.
갱신.
아,
갱신, 갱신, 갱신.
보면 아,
어, 개트롤이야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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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이거 들어가겠냐?
살릴 수 있어요.
개트롤이야.
산다 이거.
<laughs>
바로 피해요. 장 빨려요.
안 죽었죠?
<laughs>
3번.
안,
3번, 3번.
자, 갱신 한번 하고.
갱신해요. 대트롤이야.
안 죽었죠?
개못해.
어, 안 죽었어.
가만히. 3번이에요. 가야 돼. 어? 개못해.
흰색으로.
어, 안 죽었어. 괜찮아.
응? 개못해.
어, 안 죽었어.
개못해.
어, 안 통해.
개못해.
어, 너 이미 되어져.
검은색.
검은색.
개못해.
어, 맞, 야코다마한 거 와.
밖에서 공유도.
오케이.
준비. 이동.
갱신 한 번씩 해주고.
아. 바인드 와요. 양옆. 1번. 나에서는.
아니, 갱신.
오케이.
아니, 갱신.
오케이, 오케이.
검은색.
검은색.
흰색. 1번. 포션 먹어. 펩시맨, 펩시맨, 펩시맨.
갱신 한번 하고.
펩시맨 시전하면 다 흰색으로. 다 흰색.
3번. 불칼 준비. 갱신 한번 해봐.
오케이.
갱신 한번 해놔. 불칼. 안에서 멈춰. 안에서 멈춰.
들어가기 전에 한번 밟자.
흰색으로 바꾸고 들어가요.
흰색 바꿔야 돼.
흰색으로 바꾸고.
아니, 안에 흰색 바꿔야 돼. 탑. 포션 먹어.
몇 번이야?
3번, 3번. 아직 아니야, 근데. 안에서, 안에서. 요거하고 갱신 한번 해. 스파이 넣을 거야. 갱신 한번 해.
오케이.
검은색으로.
뒤로 붙어.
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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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. 바로 와, 바로 와.
오케이, 오케이.
쫄라왔어.
쫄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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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중앙 가, 중앙 가, 중앙 가.
중앙.
사슬 봐, 사슬. 사슬 봐. 이동. 포션 다 먹어. 포션 다 먹어.
다 검은색으로 내가 타고 있어, 일단. 1옵션 준비, 1옵션, 1옵션, 1옵션.
봤다, 봤다, 봤다.
아니, 탑부터, 탑부터,
아, 우리 중앙,
아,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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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탑부터, 탑부터, 탑부터.
우리 중앙, 우리 중앙, 우리 중앙.
중앙, 중앙. 뒤로 빠져요. 뒤로 빠져요. 뒤로 빠져. 뒤로 빠져요. 뒤로 빠져요.
와, 겁나 아프다.
뭐야?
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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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한번 살려봐요. 살려봐요. 그리고 하얀 놈 쳐요. 하얀 놈.
아씨, 나 갱신해야 돼.
저 힐 주세요.
갱신해, 갱신.
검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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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색.
아, 흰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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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,
검은색, 검은색.
아니,
흰색, 흰색.
흰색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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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이야.
흰색. 어.
검은색, 바로 검은색.
검은색, 검은색, 검은색. 물약 먹어요.
1옵션 한 번 더, 1옵션 한 번 더.
오케이. 갱신 신경 쓰고요.
요거 하고 불칼이야, 요거 하고 불칼이야.
응.
네, 오케이, 확인.
아, 신이다, 신이다, 신이다. Bind, bind, bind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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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불칼 바로 온다. 불칼 바로 온다.
갱신 신경 써요, 갱신.
멀리서 공, 멀리서 공, 멀리서 공, 멀리서 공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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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네.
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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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이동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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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잡았다. 어?
자, 흰색으로 바꿔야 돼, 흰색으로, 흰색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잡았다.
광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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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역 한 번, 광역 한 번.
오케이.
쉽네.
나이스.
이야.
나.
또 망했네.
에.
한 번 더 할까?
아.
<laughs> 그럴까요?
<laughs> 오케이.
아, 이거 좀 낮춰서 해볼까요?
일단 보상 보고.
오늘? 시간 좀 많이 남았는데.
한 번 더 할까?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?
보상 보자, 보상.
15공물 하죠, 15공물.
아니, 그냥 49물 한 번 더 하자.
어, 그래, 상관없어.
아, 로미님 지금 죽어서 그렇구나.
예.
아, 탱커
<laughs> 오케이.
아니, 그건 상관없는데,
한 번 죽인 게 크다 좀.
네.
40공물 해도 될 것 같아. 일단 스샷 찍자, 일단.
야, 탱커 한 번 죽였는데도 되긴 되네?
잠깐만요. 아, 저번에 찍은 거.